콜라 먹고 이 바로 닦지 마라. 응?
음, 조금 부드러워진 것 같다.
이렇게 쉽게 착색이 돼, 치아가?
음식물 착색 이런 거.
아, 그만.
아프시면 언제든지 왼손 드세요. Hi, 치과의사 동민입니다. <laughs> 오늘은 뭐 실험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자, 오늘의 실험은 이 부식 실험인데요. 우리 구십 년대생들은 다 그런 얘기 한 번씩 들었거든. 콜라 먹고 이 바로 닦지 마라. 콜라 이 진짜 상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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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탄산이 이를 막 파괴시킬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어, 어.
음.
음료수가 이를 상하게 하죠.
진짜 본격적으로 정말 콜라가 이를 얼마나 상하게 하느냐가 궁금해가지고 진짜 치아를 한 시간, 다섯 시간, 이십사 시간, 사십팔 시간 시간에 따라서 얼마나 부식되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거야.
음, 실질적으로 알아보면 그것도 도움이 되겠네.
어머니가 생각했을 때는 어때? 콜라가 얼마나 이펙트를 줄 것 같아?
이게 안 좋지 뭐. 근데 썩 안 좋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산화탄소, 그러니까 탄산은 치아를 부식시키는 데는 별로 영향이 없을 것 같은데, 이 설탕, 그게 이에 별로 안 좋을 것 같고.
오케이, 그럼 한번 가봅시다.
One hour later.
자, 이제 한 시간이 지났거든요. 콜라에 담근 지 한 시간이 지났어요. 그래서 담그지 않은 자연치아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담근 걸 끄집어내서 테스트를 하고 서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담그지 않은 자연치아.
어때?
음, 하얀 선이 생기네. 이 정도로. 자, 그 다음에 좀 거친데 일단 이렇게 됐어요. 이거는 자연치아 에나멜.
이게 긁힌 게 에나멜이라는 거지?
어, 에나멜질을 테스트하는 거니까.
어떨 것 같아요?
어, 이는 이렇게 사포에 긁히는구나, 이렇게 느끼는 거지. 나도 이거 처음 본다.
느낌이 어때?
어, 거칠거칠하지.
잘 안 긁히는 느낌이야?
응. 자, 이제 그러면 한 시간 된 거를 끄집어낼게요.
어떨 것 같아?
글쎄,
색깔이 변했다. 변색된 건가? 원래?
약간 콜라 물이 묻은 것 같은데.
어떨 것 같아요?
글쎄.
아니, 얘기를 해야 컨텐츠가 만들어지지.
<laughs> 저도 상상을 못 하겠는데 별 변화는 없어 보이는데 한번 긁어 볼게요. 사포에 해볼게요. 음, 느낌 똑같은데?
어때?
여기도 해봅니다. 좀 거친 사포예요.
어때?
음, 똑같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자연 치아랑 비교했을 때 어때?
같아요.
똑같아?
어, 느낌은 같아.
여기 이렇게 사기질이 조금 끓겨 나갔죠.
이게, 이게 끓여나간 게 사기질이에요?
응응응. 사기질, 에나멜.
에나멜이에요? 에나멜은 좀 잘 끓겨 나가요, 원래 이렇게?
에나멜이 제일 안 잘 끓기지. 제일 단단한데.
아니, 그러니까 이걸 우리들은 모르니까 어머니가 설명을 좀 해줘야 돼.
나도 모른다.
아니, 그러니까
사기질을 사포에 긁었을 때 그런 느낌이에요. 똑같은데. <laughs>
아니, 자연 치아와 비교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자연치아인데 이거는?
그러니까 변화가 없다는 거지.
어, 똑같아.
그러면 이게 다섯 시간짜리는 그런 변화가 있을 것 같아?
모르지.
아니, <laughs> 아니 예상을 해보라고.
<laughs> 난 잘 모르겠어요. 내가 말하는 게 무슨 큰 의미가 있나? 나도 몰라.
아니, 그러니까 어머니가 예상을 해보라고, 치과의사로서.
<laughs> 치과의사라서 별반 차이 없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그러니까
Five hours later.
자, 지금은 저녁 여섯 시 십사 분이죠. 이제 다섯 시간 지나서 콜라에 다섯 시간 담겨있던 치아를 끄집어내서 사포로 한번 문질러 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별 변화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산이라는 거가 치아의 사기질을 많이 약화시키는데 콜라에는 산이 많이 들어있는 게 아니고 이산화탄소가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별반 차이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긴 한데 일단은 테스트를 해봅시다.
근데 이, 이가 좀 작은 소구치잖아.
이거는, 이거는 소구치. 아니야, 이거는 송곳니 같기도 한데.
그럼 얘는 더 빨리 삭지 않을까?
아, 그러지는 않아요. 우리가 테스트 하려고 하는 게 이 머리에 사기질 성분에 대해서 테스트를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사이즈가 크나 작으나 구조가 똑같기 때문에 별반 차이는 없을 거라고 나는 생각되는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자, 일단 부드러운 거.
어이? 좀 부드러운 것 같은데?
음, 조금 부드러워진 것 같다, 그죠?
그지? 다시 착착착 해봐. 아까랑 느낌이 다른데?
조금 여기 이거하고 조금 다르네. 그래도 그렇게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아. 음, 이쪽으로 조금 돌려서 여기 다섯 시간 쪽으로.
음.
어, 조금 부드러워진 것 같아. 많이 끓겨 나오지.
확실히 부드러워?
어, 어, 느낌 달.
느낌이 달라?
이게 흰색이 많이 끓겨 나오는 것 같아.
좀 더 진해.
진해졌지, 흰색이. 차이가 좀 있네요. 이 치아가 좀 물러졌다는 뜻이에요.
어.
여기 끓킨데 보이나?
아, 거기가 하얗구나.
어, 끓킨데.
그,
금방 사포질돼서 이 부분이.
어.
콜라에 담긴 상태에서 거친 칫솔 가지고 문지르면은 이제 많이 닳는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음. 근데 적어도 다섯 시간 지금 담가놔야 이 정도 긁힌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콜라를 입에 머금고 가만히 다섯 시간 있을 사람은 없으니까.
음.
둘, 셋, 하나, 둘, 셋.
치아는 콜라에 다섯 시간 담겼을 때 치아가 약해진다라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와, 근데 그럼 이 정도면 이십사 시간이랑 사십팔 시간은 얼마나 셀까?
어, 기대가 되는데. <laughs> 집에 집에 <laughs> 집에 들고 간다.
가봅시다. 가는 거.
Twenty-four hours later.
자, 이제 치아를 콜라에 담근 지가 이십사 시간 후에 테스트하기로 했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서른두 시간 지났어요. <laughs> 좀 바빴어요. <laughs> 자, 한번 끄집어내서 테스트 해볼게요. 볼게요. 자,
어때? 색깔은?
색깔이 이렇게 착색이 많이 됐네요. 그죠? 콜라에 다섯 시간 담갔을 때는 그렇게 많은 차이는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서른두 시간 지났으니까 어떤 느낌이 드는지 제가 또 사포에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좀 부드러운 사포에 한번 갈아 볼게요. 오, 오, 달라.
확실히 달라?
좀 부드러워졌어요.
조금 확확확 해봐.
그리고 여기 하나, 둘, 셋. 오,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많이 나는데?
음, 색깔 차이가 많이 나요. 확실히 콜라에 서른 시간 가까이 담가두니까는 에나멜이 물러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그러면 다른 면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오. 소리도 다르고 이 색깔 가루가 되어서 묻어지는 굵기도 다르네요. 하나, 둘, 셋.
분필인데?
오, 백목같이 많이 끓겨 나와요. 여기 많이 하얗게 가루가 되어서 끓긴 거 보이죠?
확실히, 확실히, 아니, 다섯 시간이랑 확실히 차이 나는데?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음, 차이가 나네. 느낌도 좀 더 이렇게 물러진 것 같고 끓여서 나오는 양도 훨씬 많아졌어요. 확실히 치아가 약해졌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어머니는 나한테 그랬잖아. 사십팔 시간으로는 어림도 없을걸? 이라고 얘기를 했었잖아. 응.
제가 저기 생각한 거하고 다르게 콜라가 강력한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탄산이 다 빠진 상태잖아.
탄산 때문인지 콜라의 다른 성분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솔직하게 말하면 저는 당이 입안에 들어가면은 세균의 먹이가 되고 세균이 산을 만들기 때문에 치아가 산에 의해서 부식된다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 안에는 세균도 없고 탄산만 들어있고 설탕 성분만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크게 기대를 안 했는데, 근데 테스트를 해보니까 물러진다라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콜라가 치아에 안 좋은 영향을 주는구나 라는 건 확실하네요. 사십팔 시간 담겨져 있는 치아는 얼마나 더 물러졌을까 기대가 되네요.
Forty-eight hours later.
콜라에 담겨져 있는 치아 마지막입니다. 그런데 지금 담근 지 육십 시간이 지난 거예요. 확실하게 변했을 것 같죠? 우리 기대해 봅시다. 오, 색깔부터 색깔부터 브라운 컬러, 콜라 컬러 <laughs> 되겠습니다.
어, 뭐야? 색깔 왜 저래? 착색 완전 제대로 됐는데?
음, 콜라 색소가 치아에 완전히 스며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착색이 돼, 치아가?
글쎄 뿌리는 착색이 됐을 것 같은데 에나멜은 착색이 기대를 안 했는데 이게 착색이 많이 됐네 진짜. 치아에 음식물 착색 이런 거 잘 되는 것 같아요. 카레 뭐 이런 거 먹으면 이가 누래지잖아요, 그죠? 자, 부드러운 사포 깔아보겠습니다. 하나, 오!
왜?
쓱 긁힙니다. 아주 물러졌어요.
너무 쉬운데 이거?
음, 음, 음.
진짜 검출이다.
확실하게 차이, 차이가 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거친 사포 해보겠습니다.
색깔 진한 거 봐.
음.
아, 그만. <laughs> 아니, 대, 대박이다.
완전히 다르죠? 어, 여기 끓겨 나가는 거 보이죠? 하얗게 분필.
오, 차이 나는 거 봐.
음, 차이가 제법 많이 납니다.
와, 저게 사실 진짜 치아 색깔인데.
사기질이 콜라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머리 부분에는 사기질이라서 착색이 잘 안 되는 부분인데도 어, 착색이 많이 되네.
음.
아프시면 언제든지 왼손 드세요. 그러면 실험 결과를 종합해보면 한 시간은 별반 차이가 없었어요. 차이를 사실은 잘 못 느꼈거든요. 그런데 다섯 시간 지난 거는 약간의 차이를 좀 느꼈었거든요. 서른두 시간 지났을 때는 확실하게 물러졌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거 육십 시간 지난 거는 많이 물러져서 많이 끓겨 나온다. 에나멜층이 많이 물러졌다. 이러는 게 확실하게 느낌을 가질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콜라도 치아에 착색을 많이 일으키고 오랫동안 담겨져 있으면은 치아의 표면이 물러지는 역할을 한다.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물러졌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색깔 진한 거 봐.
음.
아, 그러면 만약에 콜라를 엄청 자주 마시는 사람이야. 그러면은 착색이나 손상의 위험도가 있겠네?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테스트를 했을 때에는 무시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궁금한 게, 사실 이 컨텐츠를 기획한 이유는 우리가 어렸을 때 흔히 들었던 이야기 때문인데, 콜라 먹고 바로 이 닦지 마라. 그것 때문에 궁금해서 이렇게 실험을 해봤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해? 콜라를 먹고 바로 이를 닦아도 돼요?
콜라를, 콜라를 한 잔을 먹고 치아에 미치는 영향이라고 생각하면은 저는 미미하다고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한 잔을 마실 때에는 그걸 다 합하면은 십 분, 십오 분밖에 안 될 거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영향을 크게 미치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실험 결과가 이렇게 나온 걸 보면 너무 자주 접촉을 시키는 거는 치아에 썩 좋은 영향은 아니다. 콜라는 가끔씩 먹어도 괜찮다. 그런데 콜라를 먹고 나서 이를 닦지 마라. 이거는 별로 유효성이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음, 알겠습니다. 이번 실험은 이렇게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갑자기 내가 궁금해진 건데 지금 어쨌든 순서대로 다 이를 꺼냈잖아.
응, 응, 응. 응, 응, 응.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문제를 볼래? 진짜 어머니가 느꼈던 기억하는 그 감각이 진짜 맞는지.
음, 한꺼번에 테스트를 해보는 걸로.
어.
자, 한 시간 지난 거, 다섯 시간 지난 거,
응? 비슷한데?
음, 음. 스물네 시간 지난 거,
음.
그리고 육십 시간 지난 거.
어때?
음, 이게 물러졌다는 느낌 확실히 받아.
점점 물러졌다는 느낌을 받아?
여기는 잘 못 느끼겠고 사실은 여기서부터 느껴지는 것 같아.
어. 아, 이십사 시간부터는 확실하게 좀 물러지는 게 느껴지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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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오케이.